아, 차가 빨리 반대로 가서 장군을 치면 얼마나 좋아. 장군을 친다. 자, 안수 배우겠습니다. 이번에도, 이번에 좀 다른 포진 더 볼까요? 정형 투자. 네, 면포하고 기마 나가고, 그 다음에 요거는 일단 이렇게 지키는 수밖에 없을 것 같고요. 뭐지? 요건 이제 상이 나가면 차가 나올 수는 없습니다. 그러면은 두 가지 선택이 있는 것 같아요. 이쪽 차가 나와서 여기 양득하는 수랑, 이쪽 차 상으로 여기를 때리고 장군을 친다던가 뭐 이렇게 들어온다던가 하는 수. 네, 그러면 일단 궁을 틀어주고요. 이제 차가 한 칸 들어섰기 때문에 나중에 이쪽 차를 거는 수를 먼저 두면 안 되고, 아, 이거 차가 나갔어야 되는데 포를 여기 안 친다? 그러면 이렇게 둘 수밖에 없네요. 일단 상이 여기는 잡아주고 있으니까 일단 괜찮을 것 같고, 두 가지 선택이 있을 것 같아요. 포를 뒤로 넘는 수, 살을 올리는 수, 아니 세 가지네. 궁을 내리는 수까지. 일단은 궁을 내립시다. 네, 이렇게 두고, 여기는 일단은 이렇게 막으면 포로 때리려나요? 이 상을 써버렸기 때문에 차를 이렇게 틀어도 궁을 이렇게 틀어도 될 것 같아요. 왜 여기로 왔죠? 일단은 이렇게 두겠습니다. 그럼 포도 또 이렇게 넘길 수 있고, 이 상이 여기 뜨는 수가 되게 곤란하네. 그러면 포를 일단 넘겨서 이 차를 한번 쫓아볼게요. 그리고 이 차도 못 움직이게 하면서 찾기를 열고, 요건 또 뭐야? 일단 차를 걸었습니다. 그러면은 본진으로 돌아가는 거밖에 길이 없을 것 같아. 네, 그러면 일단 이렇게 열어주고, 자꾸 뭐 이상한 수를 두지 왜? 자, 일단 이쪽으로 두고요. 일단 지금은 뭐 상대분 차는 못 움직이니까 이제 움직일 수 있다 얘기를 하시네. 장군 치고 끼면은. 자, 일단 이쪽으로 두겠습니다.
응? 와, 엄청 공격적으로 두시네. 자, 사 닫고 그러면 뭐 막아 나가서 두겠습니다. 근데 차가 여기 오는 수를 좀 생각하고 계셔야 되고요. 야, 이거 잘못 뒀나? 난리 났다. 아, 일단은 이렇게 두면은 상이 돌아가든지 아니면 이렇게 두던지 해야 될 것 같은데 아닌가? 일단 올려서 둘 수도 있는데요. 그때는 일단 장군이 선수가 있어서 많은 마하고 포하고 둘 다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장군을 먼저 치고 또 장군을 쳐서 일단 위로 올려놓고 그 다음에는 삼선 올 수 있으니까 올라올 수 있으니까 일단 이렇게 두고요. 요거 같은 경우는 차를 먼저 걸면 아, 그렇게 왔을 때 자꾸 힘들어지네. 그럼 또 이렇게 밀 수 있으니까 계속 좀 견제를 이렇게 하겠습니다. 아, 차가 빨리 반대로 가서 장군을 치면 얼마나 좋아. 근데 그러니까 길을 좀 만들어줘야 되겠는데. 묘수는 뭐야? 자, 일단은 길을 만들러 가겠습니다. 요것도 그냥 무시할게요. 다 무시해. 이 가위다리차 막기 되게 힘들어요. 장군을 친다. 올라오겠지. 장군을 친다. 옆으로 가겠지. 장군을 친다. 포로 맞겠지. 끝났네요, 장기. 네, 한수 잘 뒀습니다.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잘 뒀습니다. 아, 지금 희희덕거리고 있을 거 생각하니까 아주 열받네. <laughs> 아, 자, 근데 첫수 상대분이 잘못 두셨죠? 자, 이렇게 두고. 상대가 일단은 반대 찾기를 열었으니까 제가 이제 선수처럼 둘 수 있겠네요. 뭐 이렇게 둬서 반대로 못하게 하고. 그리고 마가 지금처럼 나오면 저도 마가 이렇게 나오고요. 똑같이 대응하면 됐던 것 같아요. 네, 국 내리고 살을 닫고 뭐 이런 식으로. 자, 일단은 궁을 내리겠습니다. 차가 두 칸 들어서면 가운데 거 열면 되고.
괜찮아요. 뭐 장기 인터넷 장기가 저도 되니까. 자, 그러면 저도 찾기를 열고 가운데를 잡을 수는 있는데 차가 이렇게 돌아온다면 그러면 포가 다시 이렇게 오면 되는데 공짜 같은데요? 이게 상대분 착각하셨고 좋습니다. 그러면 이제 포가 넘을 수 있으니까 저도 이렇게 넘어오고요. 자, 그러면 이렇게 뒀을 때, 아, 여기 양득은 줘야 되는구나. 아, 그러면 또 이것도 막는 방법이 이렇게 있었네요. 그냥 저는 살을 닫으면은 이게 만약에 이 차가 여기 없었으면 여기 양득을 했을 때 이렇게 열려고 했거든요. 아니다. 그냥 살을 닫아야겠다. 왜냐하면 제가 지금 그냥 포를 넘기려고 했더니, 그리고 여기 양득은 이걸 가운데 병을 옆으로 이제 쓸면서 두려고 했었어요. 그러면은 근데 이 차가 가운데로 오는 수가 있어갖고 저는 그럼 이분은 이제 차를 치고받고 하거나 해서 둘 수 있으니까, 자, 이렇게 일단 두겠습니다. 쪼랍세 하면은 상으로 여기 때리죠. 차가 미리 걸리기 때문에 그 부분 때문에 지금 살을 닫았어요. 자, 이 상으로 여기를 때리면 이 가운데 병을 오른쪽으로 할 거예요. 그러면 이분도 차가 같이 걸렸다고 주장하고 상으로 여기를 또 때릴 수 있습니다. 근데 저는 한 수를 더 봤어요. 이분은 이거 잡았을 때, 아, 이렇게 두면은 포가 이게 잡고 있으니까 지금은 뭐 이렇게 잡죠. 그러면 상으로 그냥 병 때린 거밖에 안 되고, 자, 이렇게 두면 일단 갈 수 있는 자리가 1번하고 2번밖에 없어요. 그러면 여기야 뭐 제가 크게 신경 쓸 필요 없을 것 같고, 두 가지인데 포를 넘기면 이 자리 갈 수 있구나. 그러니까 그냥 귀포를 하겠습니다. 마가 나오면은 그냥 잡고요. 중간에 끼면 상장을 치겠습니다. 자, 이쪽으로 두고, 이러면 제가 찾기를 이렇게 확보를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차가 나가서 가운데 정도 이렇게 오면 될 것 같아요. 아, 요거? 이쪽에 어차피 상장군이 있어서 저는 못 돌아가고, 넘기면 먹으면 되고. 아, 이 포는 그냥 줘도 될 것 같은데? 외통하고 상관이 없기 때문에. 이게 절대 선수라서 전 선수를 두겠습니다. 아, 그러면 이걸 먼저 일단 이렇게 잡을 수 있고요. 이때 포로, 이 사로 이거 잡진 못하는데, 이것도 형태를 외워두면은 그냥 답이 바로 나오는 외통수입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요거 방금 제가 설명드렸던 부분 보면 22수였나? 이 부분에서 제가 살을 안 닫고 만약에 이렇게 뒀으면요, 그때 여기 때리고 이렇게 뒀을 때 가운데로 와. 그러면 또 살을 닫았을 때 요게 도망간단 말이에요. 그러면 제가 손해죠. 그래서 실전처럼 둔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살을 이렇게 닫았을 때 이걸 때려. 그러면 이렇게 뒀을 때 자기도 이제 차가 걸렸다고 이렇게 두면은 저는 이렇게 때리고 잡았을 때 잡고 여기까지 하나 더 잡는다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방어를 했습니다. 자, 그럼 또 넘어가겠습니다.